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진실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담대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죄를 지은 사람은 조그만 것이라도 자신의 죄와 연관된 것이 있으면 먼저 찔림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것은 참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 죄가 물러가고 거룩한 성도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가 이끌고 온 로마의 군대와 이 대제사장의 아랫사람들, 이 성전 경비병들에 의해 붙잡히신 예수님은 안나스라는 사람에게로 끌려가게 됩니다. 안나스가 누구인가 보니까 안나스는 이 가야바라는 이 대제사장의 장인이었어요. 사실 이 안나스도 이 가야바 전에는 대제사장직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로마의 총독으로부터 이 대제사장직에서 해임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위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제사장직은 원래 종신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전히 안나스를 대제사장으로 여기고 있었어요. 실제로도 이 안나스의 권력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예수님을 안나스에게로 끌고 온 것이죠. 십삼 절 말씀입니다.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이 말씀은 지금 안나스의 권력이 이 가야바보다 더 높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끌려온 때는 아마 자정 무렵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안나스의 집에서 약 세 시간 동안 이 첫 닭이 울기 전까지 재판을 받게 되는데 이 재판은 불법적인 재판이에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에도 밤 열두 시에 재판이 진행되는 경우는 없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불법적인 재판에 피고가 되었습니다. 안나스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르친 것이 무엇이냐며 예수님에게 캐묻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회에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한꺼번에 처리하려고 했던 것이죠. 십구 절 말씀이에요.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하지만 예수님은 안나스의 의도를 정확히 알고 계셨어요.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이, 자신이 홀로 모든 것을 가르쳤고 말했다. 어디에서? 성전과 회당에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제자들을 끝까지 지키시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우리는 조금만 우리에게 손해가 되면 금세 배신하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행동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또 우리도 그런 사람을 만날 때면 적잖이 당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신의를 지키시되 끝까지 지키십니다. 비록 제자들이 다 도망쳤을지라도 말이죠. 예수님이 재판을 받으시는 곳에는 사도 요한과 베드로 두 사람만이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마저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함으로써 예수님을 배신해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얼마나 자주 예수님을 배신합니까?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을 때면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을 무시하고 배신하고 모른 척합니다. 마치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배신하는 그 베드로 앞에서 그를 보호하시고 그를 지켜주세요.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예수님께서 친히 다 품으시는 것이죠. 베드로는 비록 지금은 예수님을 배신했지만 그는 뉘우치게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회복되어 예수님의 사명을 받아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신실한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은 불의를 조금도 행하지 않으셨기에 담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죄에 끌려다님으로 비겁해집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불의를 물리치고 예수님을 닮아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고난주간 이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면서 정말 우리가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 앞에 갈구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